안녕하세요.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오늘은 사월 십구일 어, 주일이고요. 오늘 벌써 사월 십구일 주일 예배를 어, 영상으로 같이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있는 지가 벌써 두 달이 다 되어 가는데 어, 우리가 빨리 함께 모여서 어, 예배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 우리 사월 십구일 어, 청소년부 예배를 같이 사도신경으로 어, 하나님 앞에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 또 이 시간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완전하신 우리의 주님, 어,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며 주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 어, 예배 받으시고 주님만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완전하신 나의 주 함께 찬양하며 어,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님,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 우리 완전하신 나의 주님 앞에 함께 노래합시다. 완전하신 나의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 행하신 모든 일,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한 주님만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유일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가 폐역하고 혼란스러운 시대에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근원하신 은혜로 최고의 자리 예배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한 주간을 회개하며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축복된 음성을 듣는 은혜의 성령을 받기 원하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말씀의 임재로 올바른 믿음 열매를 맺는 가라지가 아닌 알곡의 삶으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청소년 시절에 다른 것이 아닌 오직인 유일하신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깨닫고 섬기며 믿음의 은혜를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미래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쓰임받는 청소년 한 명 한 명의 소중한 자녀들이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하나님, 올바른 교회의 공동체 제자가 되며 모든 민족에게 담대히 복음 증거하는 구원 사역의 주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전하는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며 온전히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성경 말씀 찾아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 말씀 오늘은 요한일서, 요한일서고요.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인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집에서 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어, 성경 말씀을 한번 찾아보세요. 음, 요한일서는 어, 신약성경 제일 뒤쪽으로 많이 넘어가면 있어요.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한 절이에요. 매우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찾아서 우리 함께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오늘 우리가 함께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을 읽었는데 어, 오늘 이 말씀에서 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은 죄에 대해서 함께 어, 배워보려고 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타락과 죽음에 대해서 배웠죠. 어, 타락은 어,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 어, 하나님에 대하여 대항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함께 배웠어요. 그래서 타락이라는 게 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음, 한 단계 내려가서 어, 그럭저럭 괜찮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사망의 자리, 어, 죽음의 자리로의 완전한 추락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또 죽음에 대해서도 함께 배웠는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죽음은 어, 하나님과 관계의 단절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러한 타락과 죽음은, 어, 타락과 죽음은 어, 죄로 인하여 나타난 결과인데요. 아, 오늘은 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배울 건데 음, 죄가 무엇인지 어, 먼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우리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어, 요리문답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나 또한 어기는 것이다. 어, 하나님의 법에 어, 순종하는 데 있어서 부족하거나 어기는 것을 죄라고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의 첫 조상 아담이 어, 지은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의 첫 조상을 어, 그 본래의 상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 상태에서 타락하게 한 죄는 어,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신 그 금지된 열매를 먹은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죄란 무엇이냐? 어, 성경이 말하는 죄는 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와 문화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 도덕이나 윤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죄와는 조금 달라요. 어, 이 죄에 대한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는데요. 어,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그것을 위반하는 것이 죄라고 분명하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어, 그냥, 그냥 부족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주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잘 알아야겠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법이 어, 뭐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법은 어, 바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어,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어, 한번 배웠던 적이 있어요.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는가라고 하는 그 내용에서 성경은 음, 우리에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다라고 우리는 함께 말씀을 배웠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법, 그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법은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전반적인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어, 특히 하나님의 법을 요약해서 우리가 딱 정리해서 볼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출애굽기에 나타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십계명인데요. 이 십계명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따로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의 지켜야 할 계명을 주신 것을 보고 십계명이라고 하죠. 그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법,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셨죠. 그 십계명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천천히 한번 살펴볼 건데, 이 십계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서 한번 눈으로 한번 같이 따라서 읽어보세요.
음, 첫째, 어, 십계명의 첫 번째 어, 계명이 뭐냐면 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계명이고요. 두 번째 계명이 뭐냐면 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우상숭배에 대한 금지 명령이고요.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세 번째 계명이고요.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는 게 네 번째 계명이에요. 어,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 네 번째 계명까지 어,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은 바로 어, 하나님에 대한 음, 순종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하나님을 향한 의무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을 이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십이 절부터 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여섯 번째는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 아홉 번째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열 번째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십계명은 먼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의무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웃을 향한 의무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님의 법이 바로 성경 말씀인데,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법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음, 아담이라고 하는 존재, 어, 우리의 인류의 첫 조상 아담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 어떤 죄를 지었을까요? 어, 우리가 죄를 짓는 자는 불법을 행한다라고 했는데 어, 아담은 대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여러분들이 어, 잘 알아야 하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요. 어, 우리의 조상 아담이 타락을 했죠. 음, 타락은 어, 잠깐의 하락이 아닌 완전한 추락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에덴 동산에서 어, 하나님과 함께 살던 아담이 어, 완전한 추락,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어, 삶을 어, 살게 되었죠. 아담이 지었던 죄가 무엇일까요? 음, 아담이 지었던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이에요.
아담이 지었던 죄가 나무 열매 하나를 따먹은 것이라는 것에 우리가 모든 신경을 다 쏟아가지고 집중을 한다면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 어, 과일 하나 따먹었다고 완전한 추락의 자리로 내려간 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어, 하나님이 너무 과한 어, 판결을 내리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음, 나무 열매 하나 따먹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담이 지었던 죄는 과일 나무 하나를 따먹은 것에 우리가 집중을 하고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고 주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불순종의 문제에 주목을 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분명하게 명령을 하셨죠. 어, 여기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는 너가 먹어도 좋다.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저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라고 분명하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 결과, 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결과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렸죠. 금지된 열매를 먹었어요. 그것을 행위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금지된 열매를 먹은 것의 의미를 설명을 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아담의 이러한 행위를 어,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높아지고자 교만한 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음, 죄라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배우는데 어, 이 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 하나님의 법, 말씀에 대해서도 함께 배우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 조금이라도 부족한 것이 바로 죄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배웠을 때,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함께 배웠을 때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다라고 말씀을 함께 배웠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섭리, 어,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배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 이 율법, 어, 십계명의 말씀은 우리에게 왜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가둬두고 어, 강제로 그 안에서 어, 살기 원하실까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 성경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며 하나님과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어, 하나님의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느낄 수 있고 바라볼 수 있고 어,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가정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 긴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아주 짧은 시간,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혹은 저녁에 자기 전에 혹은 내가 정해놓은 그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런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 우리가 함께 어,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배웠어요. 어, 죄는 하나님의 법에 어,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어기는 것을 이야기한다. 근데 그 하나님의 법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어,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마다 아주 조금의 시간을 어, 하나님과 어, 관계를 맺는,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어, 그런 관계를 맺도록 우리가 함께 어, 도전하고 또 함께 시도해보고 어, 그런 관계를 계속해서 어, 나아가는 어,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하나님의 불변하신 그 뜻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교만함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매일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예배를 마쳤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말씀을 꼭 듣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오늘 함께 나눈 어, 십계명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도 함께 꼭 읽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